네, 세 번째 함수의 극한을 구하는 방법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풀이 방법은 자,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분모입니다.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모 분자를 나눈다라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쌤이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뭐 3x 제곱이라 할까요? 자, 이렇게. 자, 위에는 7x 제곱 더하기 5x 뭐 이렇게 얘를 잡아 볼게요. 자, 이랬을 때 얘들아 x에 무한대를 대입하게 되면 무한대 무한대 맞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맞습니다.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분모의 최고차항 보이니? 최고차항. 자, x제곱으로 분모 분자를 나누기를 한번 해볼게. 자, x제곱으로요. 자, x제곱으로 나누기를 하게 되면은 자, 얘들아 봐봐. X가 지금 무한히 커지고 있는 상태니까 이거 0 아니죠? 그래서 x제곱분의 1로 곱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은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 자, 7 플러스 x분의 5 맞니? x제곱분의 2 이렇게 되지. 자, 얘는요. 3 플러스 x제곱분의 2 이렇게 되거든. 자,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어떤 내용 배웠었냐면 이거 기억나십니까? 무한대분의 상수는 반드시 0으로 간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얘들아 봐라. 무한대분의 상수 어디로 가요? 0으로 갑니다. 이거 0으로 가고요. 무한대분의 상수 0으로, 무한대분의 상수 다 0으로 갔지요. 그러면 남는 게 뭐냐면요. 3하고 7만 남는다라는 거야. 자, 보이시나요? 그럼 이 3하고 7이 누구냐 하니까 최고차수의 계수인 거 알겠니? 최고차수의 계수비가 극한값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모하고요. 분자가 차수가 같을 때는요. 그 극한값이 최고차수의 계수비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 그러면 앞으로는 이 과정 생략해도 되겠습니까? 되죠. 바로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을 때는 그 계수비로 수렴한다. 이렇게 결과로 여러분들은 알고 계셔야 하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차수가 다른 얘도 한번 쌤 들어볼게. 자, 만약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분모가 3x제곱 더하기 1이고요. 자, 분자가 만약에 5x 더하기 2라고 한번 해보자. 자, 이때도 마찬가지 무한대분의 무한대 맞잖아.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자, 그런데 방법은 뭐라 그랬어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모 분자를 나눈다. 누구요? 분모의 최고차항이다 그랬대 얘들아. 자, 그래서 무엇으로 나누기를 할 거냐면 x제곱 보이죠? 요 아이로 분모 분자를 나누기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x제곱분의 1로 곱한다 해도 상관없죠.
자, 그럼 주어진 식은요. 보세요. limit 3 더하기 x제곱분의 1이고요. 자, x분의 5 더하기 x제곱분의 2가 되죠. 자, 그러면 자, 이거 0으로 갑니다. 그죠? 무한대분의 상수 0으로 가죠. 무한대분의 상수 0으로 가요. 그럼 남는 게 뭐니? 3분의 0인 거 아시겠어요? 그래서 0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들아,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은 분모가 훨씬 빨리 커지거든. 물론 위에도 무한대로 가긴 가는데 분모가 훨씬 빨리 커진다고, 차수가 더 크면은. 그래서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이 상대적으로 비교를 했을 때 얘가 더 빨리 커지기 때문에 여러분 0으로 간다고 기억해주면 돼. 우리 앞에서 무한대분의 10의 만승, 뭐 10만승도 마찬가지죠. 이거 다 0으로 가거든. 얘가 너무 빨리 커지니까요. 이것도 크잖아. 임마도 크잖아. 근데 얘는 더 커지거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무한대 무한대 가는데 얘가 더 빨리 커져. 얘는 천천히 커지고. 실제적으로 그래프를 그려봐도 요 아이는 지금 요렇게 가팔라지죠. 쫙 가팔라집니다. 근데 얘는 뭐예요? 이렇게 되죠. 직선 모양이니까. 그죠? 얘가 더 빨리 가팔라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더 빨리 커질 경우에는 0으로 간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는요. 자, 세 번째는 이제 반대로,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를 3x 더하기 1이라고 해보고요. 자, 여기를 7x제곱 5x 더하기 2라고 잡아볼게. 이때도 무한대분의 무한대잖아. 그러면 분모 분자를 뭐로 나누어라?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어라. 한 번만 더 밑줄 그어볼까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눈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럼 분모의 최고차항이 요 x잖아. 그죠? 그래서 x로 나누기를 하게 되면은, 자, 결과가 limit. 자, 3 더하기 x분의 1, 그죠? 위에는 자, 7x 더하기 5 더하기 x분의 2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는 0으로 가죠. 지금 x가 무한대로 가고 있어요. 자, x가 지금 현재 무한대로 가고 있습니다. 자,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그럼 남는 거 한번 보시겠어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3분의 7x 더하기 5거든요. 자, 근데 x가 무한대로 간댔단 말이에요, 요 아이가. 그러면 결국 얘는 3분의 무한대 아닙니까? 그래서 얘는 뭐예요? 발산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얘들아 다시 한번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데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일 때는 자, 누구로 나눈다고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계수는 안 나누셔도 상관없어요. 그 문자 보이시죠? 이 문자로 나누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야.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모 분자를 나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가지 결과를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되고요. 별표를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이것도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일 때 얘들아 누구로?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모 분자를 나눈다. 요 사실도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요 아이는 뭡니까 여러분? 결론이죠. 어떤 결론을 내렸습니까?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을 때 중요합니다, 여러분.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을 때는 어디로 수렴했는데 최고차항의 계수비로 수렴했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은 분모의 차수가 더 크다. 얘들아, 분모의 차수가 더 크대. 무한대분의 무한대이긴 한데 분모가 더 빨리 커진다 이 소리인 거야. 그러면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상대적이다 얘들아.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분자는 상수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아까 우리 10의 10만 승이라 하더라도 이거는 상수기 때문에, 그죠? 얘는 0으로 간다 했었죠. 상대적으로 비교를 하셔라. 이렇게 기억하면 편합니다 하셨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로 분자의 차수가 더 크대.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분자의 차수가 더 크니까 분자가 더 빨리 커지는 거야. 그럼 이것도 상대적으로 비교를 했을 때 분모를 상수 취급하게 되면은 결국 뭡니까 여러분? 이거는 발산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